나는 똑똑이
응? 나는 언니지. 나는 연진이. 나는 서희.
예요. 오늘은 선물 어, 제 생일이라서 선물 개봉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시나모롤 봉지 있는 어떤 선물을 한번 포- 뜯어볼 건데요. 어? 어? 응. 포장지 귀엽다.
야.
어?
갔다 와.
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는 이, 이, 이 포장지가 예쁜 선물인데요. 이 포장지가 예쁜 선물. 모집 같은 느낌인데 한번 뜯어볼게요, 이 친구가.
예.
거기 안에
그래서 뜯기가 너무 아까워요. 어? 어? 어?
진짜 공책 들어있다.
어? 어?
이거 집에 세 개 있는데.
아니, 이거 집에 없었는 건데.
다른 색깔.
시작.
나윤아, 고마워.
시작.
이번엔 어떤 유지아라는 친구가 어, 이, 이 장난감을 보냈는데요. 이 장난감이
여기 편지도 들어있다.
여기 편지도 들어있어요.
나중에 읽어봐.
잘 들으세요. 이거 잘 뜯으세요랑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지우 언니래요. 지우 언니. 여기 버리면 안 돼요. 응. 안녕, 나는 지우 언니야. 항상 지아랑 잘 놀아줘서 thank you so much? 고마워. 내가 직접 줘야 하는데 못 가니까 지아한테 전했어. 그럼 안녕. 2023년 뭐랬어?
2월 3일.
2024년 2월 3일.
이거는 나 이거 갖고 싶다.
어? 편지가 하나 더 있네.
이건 지아가 쓴 건데.
아, 태은이에게 안녕, 난 지아야. 너희 생일 파티에 초대해줘서 고마워. 앞으로도 좋은 친구가 되자. 어, 되자가 아니라 되자네. 어, 오늘 재미있게 놀자. 한 번 더 너의 생일을 축하해. 초대해줘서 너무 고마워, 태은아. 태은이 친구 지아가 2024년 2월 3일 토요일.
잠깐만. 이거 대박이라는. 나 슬쩍 봤어.
우리 집에 이거 되게 많아.
잠깐 멈출게요. 지와, 지아야 고마워.
그리고 이거는 이따가 나한테 아니 여기는 이지만 뭘까?
편지 거. 아 뜯던 거 먼저 뜯어. 뜯던 시작. 우와! 어. 이거 누가 줘? 잠깐만 포장지를 보면 일단 누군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콩론이 쿠로미 내꾸야 다꾸 세트를 준 친구 고마워.
이름 안 써져 있어.
자 이번엔 이 친구가 준 선물을 한번 뜯어볼 건데요. 고마워. 어. 반대쪽 다시 한번 뜯을게. 내가 뭘 잘못 본 것 같아서. 나 잘못 본 거 아니겠지? 잠깐만. 이거 아빠 내가 선물로 받고 싶어 했던 거.
나 이거 집에 많은데.
나?
고마워. 다시 한번.
음.
잠깐만 이거 뭐야? 산리오 캐릭터즈 웹툰 그리기 패드 준 은요리 고마워.
근데 다 조그맣 조그만.
이번엔 누구 이거는 이 친구 거예요.
이 친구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.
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
아니야.
여기 있어.
난 뭐든지 마음 들게 받아.
음. 마음이 마음이 들어가 있잖아.
마음만 받을게.
마음만 받은 게가 아니라 선물을 받은.
우와!
뭐야?
초콜릿.
우와, 또 있어.
어, 날라갔어.
우와.
이게 왜 마음에 안 들어?
공책. 다이어리. 다이어리.
나 다리어, 다, 아니, 다이어리 진짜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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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 서희는 너무
안 좋아할 것 같아서 일단 많이 넣었어.
긍정적으로.
그니까.
고마워서, 고마워, 서희야. 태은이에게, 안녕, 태은아. 난 지울이야. 지울이 친구네요.
내가 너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서 기분이 좋아. 같은 좋은 추억 만들고 생일 파티 재밌게 하자. 생일 축하해. 2024년 2월 2일 금. 사랑하는 지율이가 사랑하는 까지 배웠었네요. 근데 이거 은유는
이거랑 똑같은 거 아닐까?
나랑 똑같은 거야. 설마 똑같은 거면
똑같은 거였으면은
나 실망하겠다.
얘 실망하겠다. 그럼 오빠 줘.
딴 오빠 이거 이 오빠 이거 이거
이거 뭐야? 뭐야? 스케치패드? 저 비싼 거야.
똑같아.
똑같네.
어, 어, 편지까지 찢어졌다.
편지까지 찢어졌다. 편지까지 찢어졌다. 미안해 지우라.
지우라 미안해.
아 그냥 편지 찢어진 부분을 캡컷으로 자르면 되잖아.
이거 좀 뭐 중국 나긴 해도 이거 아니야 이거 야, 한 개 잊어버릴 한 개는
한 개 오빠 줘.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한 개는 뜯지 말고. 오빠 줘.
내가 저런 걸 왜 가져?
두 개도 내가 가질게. 두 개 다. 고마워. 자 다음 이거는 아까 그 이, 이 포장지 친구가 이거랑 세트였거든요.
근데 저게 빠졌어.
근데 떨어졌어. 이거를 뜯어. 이것도 뜯으면 안 될까? 그 다음에 이건 그 다음.
아니, 이거 내가 뜯으면 안 돼.
들어있. 이건 내가 뜯으면 안 될까? 이건 내가 뜯으면 이건 내가 뜯으면 일단 어, 어 일단 이름 뭐였더라?
편지하고 키링.
근데 이거 촉감 완전
재밌는데?
이거 편지는
이.
아, 이 포장지 친구가 미소라는 친구라는데요.
야, 너 이거 안 빼고 왔어? 이것도 안 빼고 왔어.
이건 내 거야.
어, 일단 이거 안 빼고 왔어.
맞아. 어.
아니, 그냥
아이, 아까 아, 아까 자 이거는 잠깐만요. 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은별 은서 거래요. 근데 은서가 언, 어, 은 원래 은서만 오는 줄 알았는데 은별이라는 동생도 같이 줘서 너무 고마워요. 음 근데 이거 이거는 이거 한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여기 실도 있어.
어, 포장지가 되게 특이하네요.
어, 뭐 포장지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뭐 갈라져 있어가지고 좀 신- <gasps> 엄마한테 어 이거는 똑같은 아니
갈라져 있어. 연진이가 준 거 아니야? 아니야. 저는 집에 이것만 있어. 얘네요.
일단 시나모롤
한 개 있어. 나 이거 있어.
이렇게 줬어요. 근데 음, 이 은별이라는 친구도 너무 고마운데 은서라는 친구도 고마워요. 근데 제가 이거는 아무도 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아, 아끼게 갔을게요. 이거 고, 고마워 은서야 은별아.
내 건 주지 말고.
자 이렇게 여러 개의 선물을 어 음, 여러 친구들에게 줬거든요. 우리 치, 이 친구들도 고마워 고마워. 그리고 이, 이 선물을 주고 우리 집에 안 온 친구들도 너무 고마워. 그리고 여기 포장까지 예- 예쁘게 잘해준 친구들도 너무 고마워. 어, 잠깐만. 마지막으로 이 이 홍서윤이라는 어떤 여자 아이가 이거를 보내줬어. 나한테 보내준 거 너무 고마워. 근데 안에 풀이랑 이런 학용품이 들어있고 종합장이랑 막 이런 게 들어있어. 학용품이랑 스티커랑 종합장이랑 펜. 이걸 준 홍서윤 친구 너무 고마워. 안녕하세요.
네?
응? 응?
마지막 인사. 태, 태연이 마지막 인사.
안녕. 똑똑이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세요.
나 구독 눌렀는데.